스포츠 중계 아나운서를 하면서 짜증나게 했던 진상이 있어요?
전 진짜 감사하게도 저한테는 진상이 한 번도 없었어요.
네.
같이 일하시는 분도 되게 좋았고 해설위원님도 제가 실수해도 다 커버해 주시고 조금 못해도 잘한다고 해줘서 더 잘하게 되고 같이 일하는 팀도 사람들이 되게 좋아서 좋은 분들 많이 만났어요.
네.
감사하게도.
행운이다.
네.
갑자기 생각나는 게 넣어드릴게요. 플로리스트 편 나왔거든요.
네.
꽃바구니를 사러 왔대.
음.
손님 여기 앞에 있을 거 아니야.
네네네.
꽃을 막 만들 거 아니에요. 아유, 시들면 쓰레기지 이러더래요.
음.
너무 짜증날 거 아니야.
그렇죠.
내가 그랬어. 다 만든 다음에 예, 쓰레기 나왔습니다. <laughs>
저희 쪽의 진상은 돈을 안 주는 거죠.
아, 돈 못 받은 적 있어요?
돈을 깎고. 저는 다행히 없어요.
깎는 건 양아치다.
저희가 사실은 그렇게 페이가 세지는 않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깎는 분도 있죠.
와.
방송사에 들어가는 친구들은 거의 잘 받고 하는데 프로덕션이나 외주 제작사들이 되게 많잖아요. 거기랑 일하는 친구들이 못 받는 경우들도 있고 하고 싶은 친구들이 솔직히 아직도 되게 많거든요.
그러니까 아쉽지.
그래서 너 없어.